항소심 불출석 재판의 요건입니다. 전에 많이 봤던 쟁점입니다. 한번 보시죠. 원심이 기록에 나타난 피고인의 다른 주소지에 송달을 실시하는 등의 시도를 하지 않은 채 곧바로 공시송달 방법에 의한 송달을 하고 피고인의 진술 없이 판결했다. 자, 답이 나왔죠. 기록에 나와 있어요. 다른 주소지가. 그런데 그런 거기에 송달을 실시하는 시도를 하지 않았어요. 곧바로 공시송달에 했다. 형소법 위반이죠. 공시송달은 최후의 수단으로 하는 겁니다. 이 기록에 다른 주소지가 나와 있다면 송달을 하는 시도를 해야 됩니다. 이런 시도도 하지 않은 채 곧바로 공시송달했다. 공시송달하고 피고인 진술 없이 판결했다. 형소법 위반이죠. 보시죠. 형소법 365조에 의하면 피고인이 항소심 공판기일에 출정하지 아니한 때 다시 기일을 정하고 피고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다시 정한 기일에도 출정하지 아니한 때 피고인 진술 없이 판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그러니까 피고인이 한번 나오지 않았습니다. 항소심 때. 그러면 다시 한번 기일을 정해요. 그런데 그 기일에도 정당한 이유 없이 출정하지 아니했다면 그때 피고인 진술 없이 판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형소법 63조 1항에서는 뭐라고 정하고 있느냐. 공시송달은 피고인의 주거, 사무소, 현재지를 알 수 없는 때 한해 일을 할 수 있다. 따라서 기록상 피고인의 집 전화번호, 휴대전화번호 등이 나타나 있다면 그 전화번호로 연락해서 송달받을 장소를 확인해보는 등의 시도를 해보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런 조치도 취하지 않은 채 곧바로 공시송달했다. 형소법 위배돼서 허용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쟁점이 있는데요. 참고적으로 보시죠. 피고인이 상고권 회복 결정을 받아 상고하더라도 사실 오인이나 양형부당을 상고 이유로 주장하지 못하므로 결국 사실 오인 등 주장에 관해 항소심의 판단을 받을 기회를 갖지 못하게 된다. 그러면 원심 판결을 파기함으로써 피고인을 구제할 필요도 있다라는 건데 무슨 얘기냐? 자, 1심이 있고 2심이 있고 3심으로 가죠. 3심은 법률심입니다. 법률심. 자, 사실심까지죠. 2심까지가 사실심이죠. 그래서 법률심이라서 사실오인이나 양형부당 다투지 못해요. 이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상고하더라도 사실오인이나 양형부당을 상고 이유로 주장하지 못한다. 그런데 2심에서 위법하게 공시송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피고인 진술 없이 판결을 한 거죠. 피고인은 2심에 관여하지 못했어요. 다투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2심이 확정된 겁니다. 상고 기간도 놓쳤겠죠. 지났겠죠. 이때 피고인이 상고권 회복을 해서 상고를 합니다. 그런데 2심에서 다투지 못한 이 사실오인이나 양형부당을 3심에서 상고권 회복으로 3심을 올라가더라도 다툴 수가 없겠죠. 법률심이니까. 이때에는 2심에서 다시 다툴 수 있도록 2심은 원심, 즉 2심을 파기할 필요가 있다라는 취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죠. 피고인이 상고권 회복 결정을 받아 상고하더라도 사실오인이나 양형부당을 상고이유로 주장하지 못하니 결국 사실오인 등 주장에 관해 항소심에 판단받을 기회를 갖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상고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즉 불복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이때에는 원심 판결, 2심 판결을 파기함으로써 피고인을 구제할 필요도 있다. 너 2심에서 못 다퉜지? 2심에서 다시 다퉈라. 2심 판결, 원심 판결을 파기해서 구제할 필요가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원심에서 1심에서 피고인이 진술한 거소지로 송달을 해보거나 1심에서 피고인에 대해 송달이 이루어졌던 주소에 관해 관할 경찰서장에게 소재 탐지 촉탁을 하지 않은 채, 소재 탐지 촉탁을 무조건 해야 되는데요. 이걸 하지 않은 채 바로 공시송달했다. 그리고 유죄 판결을 했다. 피고인이 그 2심 유죄 판결 선고받고 상고기간 도과한 다음에 상고권 회복 결정을 받아 상고를 했습니다. 대법원은 원심이 공시송달 결정하기 전에 기록에 나타난 다른 주소지에 송달을 실시한 등의 시도를 하지 않은 채 주소 알 수 없다고 단정해 곧바로 공시송달 방법에 의한 송달을 하고 피고인 진술 없이 유죄 판결을 했다. 이거는 형소법 위반해서 피고인에게 출석의 기회를 주지 않음으로써 소송 절차가 법령에 위배된 것이라고 판단을 했고요. 이때 피고인이 상고권 회복 결정을 받아 상고 3심 가더라도 3심은 법률심이니까 사실 오인이나 양형부당을 상고이유로 주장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때 사실심 원심 판결을 파기함으로써 피고인에게 사실심 재판받을 기회를 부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다시 확인을 해 주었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간단히 정리를 해 두시죠.